안녕하십니까. 돈되는 물건 추천드리는 마이옥션 최재명 부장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물건은요, 수원시 영통구 신동에 있는 근린 상가입니다. 마이옥션 경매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육칠이삼삼이고요. 매각 일자는 이십사 년 칠월 오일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신동 구백삼십칠 다시 사 번지고요. 경매 종류는 임의경매고 물건 종류는 근린상가, 경매 대상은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토지 면적은 십오 점 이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삼십육 점 삼 평 정도 됩니다. 우리의 물건은 근린상가의 일 층인 백팔 호, 백구 호, 백십 호가 한꺼번에 나온 물건이고요. 벽체를 터서 사용 중인 물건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삼십육 점 삼 평은 세 개 호실에 합쳐서 나온 전용 면적인 점 확인해 주시고요. 감정가는 이십억 팔백만 원이었는데 어, 삼 회 유찰되고 이번이 사 회째인데 삼십사 퍼센트인 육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우선 물건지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 물건지고요. 백팔 호, 백구 호, 백십 호를 벽체 없이 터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우리 옆쪽 모습이고요. 옆쪽에 테이블도 있어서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그러시는 것 같고요. 주차장은 이쪽 부분과 어, 요가, 요 밑에가 주차장이거든요. 이 주차장 내려가시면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이 건물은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으로 된 십팔 년도 칠월 십일에 준공된, 어, 올근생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 중에 일 층에 세 개의 호실을 경매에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저희 경매 물건의 입지는요, 영통구 래미안 영통 마크원 이 단지 정문 앞과 래미안 영통 마크원 일 단지 아파트 사이에 있고요. 주변으로는 수인분당선 매탄권선역이 도보 한 십 분 내로 있습니다. 지하철이 조금 멀어 보이긴 하지만 저희가 상가인 만큼 지하철이 왜 중요하냐면 영업하실 때 직원분들을 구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직원분들이 교통이 불편하면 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런데 저희는 십 분 거리긴 하지만 지하철이 있어서 직원분들 뽑으실 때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물건지 북동쪽으로 아, 삼성전자 본사가 있어요. 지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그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으로 생각되고요. 저희 물건은 일 층 도로변에 있어서 가시성이 우수하고 대단지 아파트에 둘러싸여 있고, 어, 뒤쪽에는 상가주택 밀집 지역으로 유동인구가 많이 있어 좋은 입지로 보여집니다.
권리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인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팔 일 근저당권자 동수원 새마을금고 이하 모두 소멸되기 때문에 낙찰 후 등기부상 낙찰자가 인수하는 권리는 없고요. 임차 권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매각 물건 명세서상 임차인분께서는 이천십팔 년부터 영업을 하고 계시는데 말소기준 권리보다 선순위 임차인이세요. 어, 이분께서는 대항력이 있으신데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낙찰자가 보증금을 인수하여야 되는 물건입니다. 아, 보증금은 구천만 원, 월차임은 무려 육백이십만 원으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임차인분께서는 진정한 임차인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저당 설정 전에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도 정상적인 대출을 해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하나가 들고요. 그리고 과거에 이번과 동일한 물건이 경매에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 과거 사건을 조사해보면 채무자가 대출거래 약정서 작성 당시에 본인 및 가족 외에는 임대차 관계에 의한 입주자가 없음을 확약하는 서면을 새마을금고에 제출된 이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구로 추정하건대 진정한 임차인은 아닐 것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등기부상 인수하는 권리는 없고요. 허위 임차인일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진정한 임차인이라고 할 경우에는 낙찰 후 구천만 원 보증금을 인수해야 되는 건이므로 입찰 시에 그 비용을 감안해서 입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임장조사할 때 임차인을 만났습니다. 왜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느냐, 계속 영업을 할 거냐 라고 여쭤보니까 임차인분께서는 낙찰자한테 보증금을 받고 나가겠다 라고 하셔서 투자자 입장에서만 고려해서 물건을 봤는데, 임차인께서 나가시겠다 하면 실사용하신 분 입장에서도 이 물건에 입찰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이 물건을 추천드렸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 소유자분께서는 십구 년도에 취득하는 물건이세요. 십구 년도 거래 금액이 무려 십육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십구 년도는 부동산 상승 초반이기도 했고 이자가 되게 쌌어요. 어, 그때 당시에 전 소유자 입장에서 보면 월세 육백이십만 원과 그때 당시에 이자를 감안하면 수익률이 괜찮았을 거예요. 그래서 거래 금액 십육억 칠천오백만 원이 나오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물건은 최저가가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인 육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어, 경락대출을 보수적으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받는다고 가정하고, 어, 이자를 오 퍼센트 정도를 계산한다면 투자 대비 수익률은 어마어마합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서 수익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물건은 세 개 호실이 일괄 매각인데 한 호실당 약 한 사십 제곱미터 정도 하거든요. 아, 평수로는 한 십이 평 정도 되고요. 전체 전용 면적은 한 삼십육 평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물건지 인근에 상가 나와 있는 매물이고요. 동일하게 일 층만 봤을 때 우리 물건이 여기에 있거든요. 이 물건인데 건물에 일 층에도 물건이 나와 있네요. 일 층이시고 어, 월세 보증금 육천에 삼백오십만 원인데요. 어, 전용 면적 한 평당 십삼만 원 정도의 월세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지금 삼천에 백팔십이면 열두 평이잖아요. 백팔십만 원 나누기 십이 점 일육 평 하면 이게 또 십사만 원 정도 되고요. 이 뒤쪽 가면 우리 물건하고 동일한 고깃집이 있어요. 고깃집이 지금 나와 있는데 월세 육천에 육백오십만 원 나왔거든요. 코너짜리고 우리하고 동일하게 고깃집을 하고 있는데 나눠보면 육백오십만 원 나누기 삼십일 점 사삼 평 하면 여기는 이십만 원입니다. 주변 매물을 보면 평당 월세가 한 십이만 원에서 음, 이십만 원까지도 나와 있어요. 우리 물건의 입지를 볼 때 평균 가격으로 많이 계산해 보면 십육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삼십육 평이니까 월세 십육만 원에 전용 면적 삼십육 평을 곱하면 이 금액을 매매가로 환산할 경우에는 한 십삼억에서 십사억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보수적으로 최저 월세 평당 십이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어, 매매가로 환산하면 십억대 초반이에요. 이렇게 계산해 보면 일단 지금 현재 최저가 육억 팔천팔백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기본적으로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 시세차익이 나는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투자자 입장에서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지금 최저가인 한 칠억 원대로 낙찰을 받았다라고 기준 삼아서 계산해 보면 대략 대출을 오억 정도 받았고 그 대출에 대한 이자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그렇다면 월 이자가 이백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인근 매물의 최저 월세가 평당 십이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우리 평수가 삼십육 평이니까 한 사백삼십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러면 좀 전에 이자가 이백십만 원, 그러면 월 남는 금액이 이백이십만 원. 내 돈 투자한 거 이억. 그러면 이억을 투자해서 매월 이백이십만 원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일 층 상가에서 시세차익이 삼억에서 사억 정도 나 있고 이억 투자해서 매월 이백이십만 원 정도의 월세 수익이 생긴다 라고 하면 이게 진짜 괜찮은 물건 아닌가요? 그리고 이번에는 실사용자 입장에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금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오억에 대한 대출 이백십만 원이 이자로 나갈 텐데 수원 영통구 대단지 아파트 앞에 있고 카페거리 초입에 있는 일 층 상가 삼십육 평짜리 일 층 상가가 내가 만약에 이자를 월세로 생각한다 그러면 이백십만 원으로 이런 물건의 월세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제가 임장 다녔을 때는 없었습니다. 월세 내시는 사장님께서도 꽤 괜찮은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 보거나 실사용자 입장에서 봤을 때 참 괜찮은 물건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추천드렸고요. 자, 그러면 지금 수익률 말씀드렸는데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다 그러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좀 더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그런데 이런 좋은 물건이 왜 유찰이 많이 됐을까요? 그거에 대한 의문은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임장 다녀와서 내린 결론은 현재 이곳은 장사가 잘 되지 않습니다.
주변에 잘 되는 업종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현재 운영 중인 음식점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출 관련해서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대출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보수적으로 본 이유는 은행에서 유치권이나 선순위 임차인이 있으면 대출을 잘 안 해주거든요. 아, 우리 물건에는 결련성이 없지만 유치권이 신고가 돼 있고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물건에 대해 대출해주는 은행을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요. 해주더라도 적게 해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저희 이십 년 경력의 마이옥션에서는 이런 부분을 충분히 풀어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어, 유치권 신고는 관리비 미납입니다. 삼 년치 공용 부분에 대한 미납 관리비는 낙찰자가 승계받아야 되고요. 어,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 공용 부분 미납 관리비는 한 삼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이 부분은 입찰하실 때 감안하셔가지고 입찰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수원시 영통구에 있는 상가를 추천드렸는데요. 오늘 추천드린 물건은 월세가 지금 신고된 육백이십만 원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현장 가셔서 확인해 보시고요. 선순위 임차인이 진정한 임차인인지 아닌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지금 유치권 신고가 돼 있잖아요. 미납관리비 삼천만 원 정도. 이 부분도 확인하셔서 입찰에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물건은 전문가의 분석이 꼭 필요한 물건이에요. 그래서 입찰을 고려하신 분께서는 저에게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이 물건이 아니더라도 다른 물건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돈 되는 물건 추천드리는 마이옥션 최재명 부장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